샬롬! 헤이바이블 친구들, 벌써 매일 예배 열다섯 번째 날이 되었어요. 우리 벌써 삼 주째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부지런한 마음으로 매일매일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친구들 정말 정말 칭찬해요. 우리가 부지런히 예배의 자리에 나와 예배드릴 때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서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Let's go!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멘. 자리에 앉아서 두 손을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는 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예배할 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가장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우리 헤이바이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으로 생각하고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 잘 듣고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삼 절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이렇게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온 땅을 차지했습니다. 여호수아는 할당된 땅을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지파에 따라 유산으로 주었습니다. 그 땅에 전쟁이 그쳤습니다. 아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에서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차지하기 위해 믿음의 싸움을 계속했어요. 그곳에서 가나안의 크고 강한 군대들을 많이 만났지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해주셨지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눈앞에 있는 크고 강한 군대를 본 것이 아니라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그 땅 전체, 산지와 네게브 지역과 고센 지역과 서쪽 평지와 아라바 이스라엘 산지와 그 평지들을 다 차지했다고 해요. 우와, 세일을 향해 솟아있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 산 아래에 있는 레바논 골짜기에 있는 바알갓까지 모두 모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되었어요. 여호수아는 꽤 오랫동안 전쟁을 했다고 하는데 약 칠 년 정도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싸우고 서른한 명의 왕들을 물리쳤다고 해요. 정말 대단하지요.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어서 이스라엘이 지켜주기로 약속했던 기브온만 빼고 모든 성들을 싸워서 차지했어요.
네? 아, 왜 하나님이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을 다 공격해서 없애버리라고 하셨냐고요? 음, 그건 왜냐하면 가나안의 일곱 족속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지어서 그 죄가 점점점 커져갔거든요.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지어서 그 죄가 쌓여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거예요. 아이고. 이렇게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대로 가나안의 모든 땅들을 차지하게 되었답니다. 와! 이렇게 차지한 땅들을 나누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분배해 주었어요. 그렇게 드디어 가나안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이 끝이 난 거예요. 이스라엘이 차지한 땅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땅이에요. 가나안을 차지하기까지 순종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이 땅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을 아주 아주 소중하게 여겼답니다. 우리 헤이바이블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땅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가 있는 이 학교에서, 유치원에서, 우리 동네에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가 있는 모든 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곳이 되기를 소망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내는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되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게 되는 우리 헤이바이블 친구들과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손을 모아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드디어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한 믿음의 싸움이 끝이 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이스라엘 지파들이 선물로 받았어요. 이 땅을 밟으면서 순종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 이 땅을 선물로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선물, 우리의 땅을 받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소망해요. 우리가 있는 학교, 유치원, 우리 동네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